시바이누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주파수입니다. 제가 오늘 주말 사이 벌어진 하락세를 뒤집을 만큼 아주 강력하고 중요한 폭주 신호가 포착되어 긴급하게 내용을 정리해왔는데요. 지금 다들 지치고 힘든 시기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할 명확한 근거가 생겼습니다. 자, 아무도 시장을 보지 않던 사이 시바이누 내부에서는 이미 거대한 폭발의 전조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늘자 십이월 이십삼일 긴급 보도로 들어온 데이터와 함께 우리가 어떻게 생존하고 승리해야 할지 그 전략을 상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시바이누 파생상품 시장에서 미결제 약정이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무려 팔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이 수치가 놀라운 이유는 단순히 숫자가 오른 게 아니라 총 십조 개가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신규 포지션이 한꺼번에 유입됐기 때문인데요. 자, 미결제 약정이 급증한다는 것은 하락장 속에서도 고래들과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판을 짜기 위해 자금을 투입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최근 며칠간 감소하던 흐름을 단번에 뒤집는 이 뚜렷한 방향 전환은 조만간 시장에 큰 변동성이 터질 것임을 예고하고 있는 거죠. 다들 연휴라고 쉬고 있을 때 영리한 세력들은 이미 이천이십육 년에 대비한 구조적 포지셔닝을 끝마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유명 분석기관인 텐엑스 리서치에서도 지금의 움직임이 단순한 거래 공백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선물 포지션과 옵션 시장이 동시에 움직이며 위험을 축소하고 구조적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현재 시바이누 가격이 박스권에 갇혀 지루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건 다음 폭등을 위한 에너지를 응축하는 국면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단순히 가격표가 바뀌지 않는다고 실망만 할 게 아니라 이 거대한 자금 흐름의 물줄기가 어디로 향하는지를 파악하셔야 해요. 시장의 소음에서 벗어나 진짜 거대한 자금이 쏠리는 곳을 찾아야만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생태계 내부에서도 시바이누의 미래를 결정지을 아주 중요한 기술적 이정표가 나왔는데요. 자, 시바이누 핵심 파트너사인 자마가 mainnet을 위한 분산키 생성 절차를 성공적으로 완료했다는 소식인데요. 이 기술은 단일 주체가 전체 비밀을 알 수 없는 완벽한 보안 체계를 구축하여 기술적 신뢰도를 극대화하는 핵심 기술입니다. 보안이 완벽해진다는 것은 결국 거대 기업이나 기관들이 안심하고 시바이누 생태계에 들어올 수 있는 튼튼한 발판이 마련됐다는 걸 뜻하는데요. 우리가 들고 있는 시바이누가 이제는 단순히 유행하는 밈코인을 넘어서 기술적 완성도를 갖춘 거대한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기술적으로도 이렇게 완벽해지고 있다는 건 분명히 축하할 일입니다. 하지만 과연 영리한 세력들이 이 기술이 완전히 꽃피울 때까지 시바이누 하나만 붙들고 가만히 기다려줄까요? 그들은 이미 이 보안 기술과 플랫폼의 가치를 인정하면서도 당장 더 강력한 폭발력을 보여줄 새로운 기회를 찾아 이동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튼튼한 기초공사를 마쳤다면 그들은 그 위에서 돌아갈 진짜 거대한 이 수익 모델을 이미 다른 곳에서 선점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바이누가 이렇게 바닥에서 힘을 모으고 기술을 완성하는 동안 이 세력들의 진짜 큰 돈은 어디로 이동하고 있을까요? 그들은 이미 시바이누의 반등 가능성을 넘어서는 우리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압도적인 기회를 향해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가망이 있다 이렇게 말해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 기회의 흐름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은 남들이 공포에 질려있을 때 이면의 흐름을 읽고 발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 이제는 우리가 그들의 뒤를 쫓아가야 됩니다. 남들이 다 아는 뉴스가 아니라 세력들만이 공유하는 진짜 정보를 여러분이 직접 선점하셔야 돼요. 지루한 박스권에서 벗어나 압도적인 수익률을 보여줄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을 우리는 반드시 찾아야 돼요. 자, 그 실마리를 찾기 위해 우리는 지금 전 세계 기술의 정점에 서 있는 이 거물들의 지갑 이동 경로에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과연 그들이 지금 시바이누의 반등을 준비하면서 동시에 조용히 매집 중인 다음 프로젝트는 무엇일까요? 전 세계 기술 트렌드를 주도하는 거물들이 왜 이 섹터에 사활을 걸고 있는지 그 놀라운 내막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월드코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월드코인은 사람의 홍채를 인식해 신원을 등록하고 그 데이터를 블록체인 위에 기록하는 시스템인데요. 즉, 앞으로 펼쳐질 에이아이 시대에 에이아이와 인간을 구별하는 혁신적인 기술이라는 거죠. 자, 이 프로젝트의 설계자는 오픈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샘 알트먼을 포함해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 과거 페이스북의 이사이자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의 창업자인 피터 틸 등 굉장히 유명한 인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모두 과거 페이팔을 함께 세웠던 인물들로 일명 페이팔 마피아라고 부릅니다. 각각의 인물들이 에이아이, 에스엔에스, 로켓, 데이터 산업 등 세계 기술의 정점에 서 있죠. 이들의 공통점이 이 월드코인을 전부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이 거물들이 월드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걸까요? 얼마 전 미국의 나스닥 종목 중 하나인 에이트코 홀딩스가 회사 자산에 월드코인을 편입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단 하루 만에 주가가 전날 종가 일 점 오 달러에서 하루 만에 고가가 팔십삼 달러까지 올라가는 오천오백 퍼센트 넘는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것과 동시에 월드코인 또한 하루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급격한 상승을 해냈죠. 자, 이 에이트코홀딩스가 뭐하는 회사였냐면 그냥 골판지 상자, 포장재를 생산하는 회사였어요. 이게 뭘 뜻하는 걸까요? 이 월드코인이 개인뿐만이 아니라 기업 차원에서도 디지털 신원 인증과 금융 네트워크 구축에 활용될 거라는 겁니다. 이건 기업 입장에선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이자 혁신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페이팔 마피아에서도 월드코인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 건데 이 이후에 이들의 지갑 정보가 한번 공개가 됐습니다. 너무나 빠르게 삭제돼서 제가 자료를 가져오진 못했지만 이 지갑 속에 월드코인 말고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코인이 있었어요.
자, 이 코인 해외 주요 거래소에는 이미 상장되어 있고 최근에는 한국 업비트 상장설까지 돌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한화로 일 원도 채 되지 않는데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다면 상상도 못할 엄청난 상승력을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의 모 기업에서 이 코인의 자산 편입을 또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발표된다면 대한민국 코인 시장의 역사상 전무후무한 압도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제이의 에이트콜딩스가 우리나라에서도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 기업 이미 주식시장에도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라 발빠른 세력들에 의해 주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기정사실화가 되었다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기업과 연관된 코인이 뭔지 좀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여러 번 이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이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주면서 그 영상을 삭제시켜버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경고를 한 번만 더 받게 되면 제 채널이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따로 이 내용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영상 아래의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좀 확인해주세요. 거기에 제가 네이버 폼 링크를 하나 남겨뒀는데요. 거창한 절차는 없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서 간단한 설문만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사 번 항목 여기다가 히든 두 글자만 적어서 제출해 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이 코인에 대한 정보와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이 코인판에 계속 남아있어요. 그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저와 함께 하셔서 각종 테마부터 업비트 단타 코인까지 다양한 수익을 계속해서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와 함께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파수였습니다.